네, 반갑습니다. 유형C 십칠 번. 자, 유형씨의 마지막 문제고요. 자, 역시 그림이 나왔습니다. 자, 이런 문제가 좀 일반적이라고 했죠. 선생님 말씀대로. 이렇게 할 땐 전체 넓이가 일인 걸 이용하고요. 여기 구간만큼의 넓이가 오분의 이라는 걸 이용해야 되죠. 자, 요 부분의 넓이가 얼마라고요? 영부터 이까지니까 여기가 오분의 이입니다. 자, 이거 두 가지를 이용해서 문자 두 개를 연립하면 되겠죠. 자, 갑니다. 전체 영부터 십까지는 얼마죠? 일입니다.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가 일이에요. 그래서 b는 오분의 일로서 답이 나옵니다. 자, 두 번째. 자, 그 다음에 영부터 a까지는 밑변 곱하기 높이가 b죠, b. 자, b 뭐 나중에 집어넣을게요. 곱하기 이분의 일 했는데 이 넓이가 지금 오분의 이라고 합니다. 자, b가 오분의 이니까요. B가 오분의 일이니까 자, 계산을 하면 a 곱하기 오분의 일, 이분의 일이죠. 오분의 일, 이분의 일. 그래서 십분의 일. 얘가 오분의 이입니다. 따라서 양변에 십을 곱하면 a는 사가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a 더하기 b를 구하라고 하니까 사 플러스 오분의 일로서 오분의 사, 오, 이십, 이십일입니다. 자, 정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하면 여러분들 잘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아무튼 전체 넓이는 일이라는 걸 반드시 이용하시고요. 확률에서는 문자가 나올 거예요. 표에서 문자가 나오면은 다 더하면 일이다 라는 걸 위해서 문자를 해결하고, 어, 그래프가 나올 때는 연속 확률 변수니까요. 연속 확률 변수의 문제에서 그래프가 나올 때는 우리는 전체 넓이가 일이라는 걸 반드시 이용하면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